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까지 저 여러분이 한 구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구절 십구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압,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셀롯이라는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룟 유다라. 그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그 제자들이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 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로라. 아멘. 네, 방금 읽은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본문을 가지고 회복의 근원이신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과학과 기술이 발, 빠르게 발전한 오늘날 사람들이 이제 과거보다 더 추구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힐링입니다. 어, 약 이천 년대 중반부터 이제 웰빙이라는 단어와 함께 어, 우리나라에서 유행을 탔죠. 그래서 위로, 즐거움, 기쁨, 스트레스 해소를 이제 우리가 일컬어서 힐링이라고 이렇게 나타내는 표현으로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각자 나름의 본인의 힐링이 되는 뭐 음식이라든지 아니면 활동이라든지 또는 동물이나 사람들 그런 것들이 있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힘들고 고단한 삶을 살다가도 이제 각자 우리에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힐링이 되는 것들을 하면서 이제 소소한 위로와 또 계속해서 다음 하루와 삶을 살아내갈 그러한 힘을 재충전하곤 하죠.
어, 이 힐링이라는 단어의 어원이 참 흥미롭습니다. 천구십팔 년도에 독일에서 태어나 이제 사셨던 힐데가르트 본 빙엔이라는 수녀님이 계셨는데 이분이 정말 다재다능한 분이셨다고 합니다. 이제 가톨릭교에서 성인으로 모시는 이제 수도자이신데요. 이분이 현존하는 여성 최초의 작곡가, 작사가, 또한 작가이자 언어학자이자 식물학자이자 약사이자 의사이자 너무나도 많은 분야의 선구자로 유명하신 분입니다. 특별히 이분이 최초의 의학 서적이자 오늘날까지도 연구되고 있는 이제 Causes and Cures, 원인과 치유법이라는 이제 의학책도 쓰셔서 이 힐링이라는 단어가 이분의 이름을 따서 힐데가르트라는 이름에서 유래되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근데 이 힐링이라는 단어의 정확한 뜻은 바로 restore to sound health, 즉 좋았던 건강으로 다시 돌아감이라는 뜻입니다. 더 나아가서 whole, 완전함으로 돌아감, 완전함을 회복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복이라는 이 한자어도 회복할 복, 또 다시 부란, 다시 복이라는 한자로서 다시 좋았던 때로 돌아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성경적 의미로서 회복이라는 의미는 바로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하셨던 말씀, 보시기에 너무 좋았더라. 그 좋았던 모습을 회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너무나도 보시기에 좋았지만 한 번의 불순종으로 시작된 죄로 인해 작게는 아담과 하와의 망가져버린 순수함부터 시작해서 이제 하나님 나라의 첫 번째 모델인 에덴 동산으로부터 쫓겨나게 되고, 또 크게는 온 인류가 유한한 삶, 고통과 아픔, 또 어려움이 가득한 그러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가장 좋은 예가, 가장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흔히 육체의 연약함이라고 부르는 각종 질병들과 전염병들이죠. 아무리 오늘날 과학과 기술이 발달했다고 해도 살면서 그 누구도 완벽하게 단 한 번도 병에 걸리지 않는 사람은 없고, 더 옛날 과거에는 사실 사람들의 수명에도 지대한 영향을 끼쳤을 정도로 질병과 각종 병들은 인류사에서 뺄래야 뺄 수가 없는 것이 되었습니다. 당장 수년 전만 해도 이제 평생 이제 겪어보지도 못한 코로나, 너무나도 좀 큰 일이었죠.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어떻게 그런 일이 있었나 꿈과 같은 이야기도 한데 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오늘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건강하게 서 있는 것을 다시 한번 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 이 배경 시대 예수님께서 활동하시던 그 시대에도 마찬가지로 각종 병자들과 환자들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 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이, 백성도 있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소위 말해 명의라고 불리는 몇몇 의사분들이 계시면 그분이 계신 병원으로 정말 온 동네, 온 이제 지역에 있는 환자들이 그 병고침을 받기 위해서 그를 이제 찾아가고 또 이렇게 어떻게 보면 미어 터진다고 할 정도로 이제 문전성시를 이루지 않습니까? 하물며 예수님의 시대, 이 의학도 발달하지 않은 이때에 정말 사람을 치유하시고 또 회복해 하시는 예수님이 얼마나 희망이었고 또 구원의 손길이었을까요? 더 나아가 예수님의 능력은 정신적 또한 영적인 병도 고쳐 주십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십시오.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성경을 보면 이러한 귀신 들림은 벙어리, 간질 증상, 맹인과 같은 육체적 질병도 일으키고 또 다른 경우에는 죄악을 행하게 합니다. 가장 좋은 예가 오늘 본문 말씀에도 나온 가룟 유다지요. 어, 어떠한 사람은 다수와, 다수의 군대 귀신들에게 사로잡혀서 이제 초인간적인 힘을 가지게 되었지만 대신 이제 사람과 같은 삶을 사는 게 아니라 무덤 사이에서 벌거벗고 지내게 되었습니다. 악한 영들에게 시달려서 이제 우울증과 질투심 그리고 살인 충동에 이제 휩싸이게 되어서 다윗을 해하려고 노력했었죠. 그래서 결론은 무엇입니까? 십구 절 말씀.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러라. 정말 그때 당시에 어떠한 문, 조그마한 문제라도 있다면 조금이라도 회복을 받고 또 어떻게든 이제 치유를 받기 위해서 예수님의 옷자락 한 번이라도 만지기 위해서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입니다. 어, 예수님께서도 마가복음 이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다.
즉 육체적인 병을 넘어서 병의 근본적인 원인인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고, 이러한 병 고침의 능력은 바로 예수님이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수많은 구약 예언서들에 기록된 메시아 그리스도이신 것을 나타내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정녕 모든 사람을 낫게 하시는 능력은 오직 예수께로부터만 나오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고, 이 복음 사역의 계승자로 본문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기록된 사도들을 통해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까지 이 복음이 전해지고 또 우리가 선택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온전히 받고 또 온전히 믿으며 예수님을 따르기로 고백한 자들, 즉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진 우리는 그 누구보다도 더 예수님을 만지려고, 즉 예수님을 더 가까이 하고 그분과 동행해야 한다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이유는 바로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음을, 또, 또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함을 나타내 주시고 또 모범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나중에 성도님들이 여유롭게 시간을 가지시고 또 복음서를 묵상할 기회가 생기신다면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 치유 사역들을 하실 때 항상 무엇을 같이 하시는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치유 사역을 시작하기 전이나 또는 치유 사역이 끝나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과연 무엇을 하십니까? 본문 십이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다고요? 바로 기도입니다. 더 정확하게는 하나님과 홀로 독대하는 시간, 그로 인해 생명의 근원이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그 귀한 시간을 통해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또 그 크신 사랑과 이제 능력이 예수님께 온전히 채워지고, 그러한 능력이 이제 예수님께로부터 흘러나와서 병자들을 치유하시는 것이죠. 근원에 사용된 한자인 원, 근원 원이라는 한자인데요. 이 한자에는 물 숫자와 언덕 원자가 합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물이 비롯되는 근본이나 원인을 가리키는 말이 사실은 언덕 위에 물줄기가 시작하는 곳, 즉 물의 근원이라는 그러한 뜻에서 이제 시작되었다고 하는 것인데, 예수님께서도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었죠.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래서 세상의 그 무엇도 그 누구도 줄 수 없는 그러한 크신 은혜와 사랑과 만족을 주시는 예수님은 정말 우리의 회복의 근원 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그분의 모범을 따라서 우리도 더욱더 찬양과 말씀과 기도를 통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사랑의 주님께서 우리가 걸어가야 할 이 삶을 감당하고도 남을, 또 이겨낼 수 있는, 더 나아가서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너무나도 좋았던 그런 창조하신 모습을 회복시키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님과 누릴 수 있게 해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구주로 고백하는 예수님은 정말로 모든 사람들을 치유하시고 또 구원하실 수 있는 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한 분께서 먼저 늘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와 기도로 모범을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 이 시간 더 나아가서 계속해서 삶에서, 삶의 모든 영역에서 찬양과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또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더 나아가 이 복된 소식을 정말 전하기 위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삶의 모든 영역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로 사람들을 복음으로 인도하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 정말 회복의 근원이 누구신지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주님은 정말 온 세상 만물을 또 세상 모든 이들을 구원하실 수 있고 또 회복해 하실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범, 아버지 하나님과의 늘 친밀한 기-, 교제와 또 아버지 기도에 힘씀으로 아버지 더욱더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사랑으로 늘 충만한 아버지 하나님 그런 모범을 우리로 따라가기를 간절히 이 시간 결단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우리를 주님의 영으로 아버지 충만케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그런 회복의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가득 차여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가는 곳마다 우리가 만나는 이마다 아버지 하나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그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며 복음을 전파하며 아버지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더 가까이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우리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아멘.